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내려가나니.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두렵건대 네 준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네 몸 네 육체가 쇠약할 때에 네가 한탄하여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죄송한데 우리 아인이 목소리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인이에게 삼십 점 점수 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짓말 치지 마세요. 지금 팅팅 부어갖고 있는데. 자, <laughs> 기도서 기도하고 레크레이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전에 나와서 오늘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바이블 레크레이션으로 마음을 열고 어, 생각을 열어서 하나님께 더 집중하길 원합니다. 사랑과 말씀으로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말씀 암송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유치부 일어서 주세요. 자, 오른손을 번쩍. 준비됐어요? 가위, 가위, 보. 자, 동아랑 하이랑 가위, 가위, 보. 자, 동아가 수, 순서를 정해주세요. 모든 팀의 순서를.
자, 다니엘 두 번째, 이사야 첫 번째, 세 번째. 동아가 아주 똑똑하네요. 자, 역시 열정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이사야 팀. 자, 나오세요. 동화를 닮아가야죠. 동화만 또 못하면 안 돼요. 자, 누나가 영어라서 빨리 까먹을까봐 먼저 한대요. 자, 센터를 맞춰주시고요. 차렷. 차렷. 인사. 준비됐을까요? 네, 시작.
So the Lord stirred up the spirit of Zerubbabel son of Shealtiel, governor of Judah, and the spirit of Joshua son of Jozadak the high priest, and the spirit of the whole remnant of the people. They and because work on the house of, of the Lord Almighty. 아, 대요. <laughs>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 아니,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백성의 모, 아니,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매 그들이 와서 만군의 하나 아니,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 아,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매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 전 공사를 하는 것 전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매 그들이 와서 그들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오, 잘했어요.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스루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 남은 모든 백성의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차렷 인사. 자, 들어가시고 다음 팀 빨리 나와주세요. 자, 이사야 다니엘 팀 쉬지 않고 응원을 하셨기 때문에 삼십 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 팀 말씀 외우느라고 응원을 안 하시면 안 돼요. 자, 차렷. 도희가 올라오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현이 저쪽으로 사이사이 넣어주세요. 사이사이. 도희가 먼저 와서 하면. 자, 차렷 인사. 내가 갈게. <laughs> 시작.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와 여호수닥의 여호사닥의 <laughs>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그 남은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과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 아니 잠시만 망 아니 그들이 가서 어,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스룹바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도희. 아멘. 입을 벌리긴 했어요. 소리가 안 나긴 했는데. 자, 도희. 학개 일 장 십사 절
학개 십사 절, 아니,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들이 와서 그들의 하나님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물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여호와 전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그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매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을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스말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남의 모든 백성의 마음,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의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며 감동시키시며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첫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을 전공사를 하였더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차렷 인사. 자, 엘리야 팀 나옵니다.
후! 자, 공평하게 엘리야에게도 삼십 점. 선생님들이 너무 열심히 응원을 해주셨어요. 차렷, 인사, 시작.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사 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스알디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여, 에, 그들이 와서 하나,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들의 하나님의 전을 공, 전 공사를 하였으니 여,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아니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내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 하나님의 그들이 하나님의 그들 하나님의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의 마음과 아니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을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여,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남은 여호사닥의 마음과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아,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 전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아들 대제사장 마음과 여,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더, 하였더라 하였더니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차렷 인사. 자, 점수가 나오는 동안 말씀 먹는 고래 하지 않고 거기에 있는 문제만 읽고 답만 정답만 맞출게요. 자, 말씀 먹는 고래 문제 세 문제 띄워주세요. 아, 네. 본 게임으로 바로 가라고 하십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게임은 선생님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각 팀에서 두 분씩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이구동성 게임 할게요. 자, 선생님들이 나오는 동안 열심히 친구들